자, 2025년 수능특강 영어. 자, 21강이네요. 철학, 종교, 역사, 풍습, 지리의 세 번째, 21강 세 번째 지문 강의하겠습니다. When Samuel Taylor Coleridge, 이 사람이 뭐 세뮤얼 테일러라는 사람이 썼대요. 썼을 때, 그지? 그러니까 뭐야? 말들을, 글들을 썼을 때, 뭐 이런 글들을 썼대요. 그러니까 뭐 이건 어렵잖아. Water, water everywhere. 물은 모든 곳에 있는데, 그러나 마실 물이, 그지? 마실 한 방울의 물도 not 없대. 마실 물이 한 방울도 없대. 그러니까 이거를 이 말을 뭐 in the Rime of the Ancient Mariner, 자, 1798년에 The Rime of the Ancient Mariner라는 어떤 뭐 책인지 뭐 잡지인지 뭐 신문 기사인지 몰라요. 하여튼 여기서 이런 말들을 썼을 때, 그죠? 그러니까 이때가 벌써 이걸 썼을 때가 벌써 1700년대니까 과거예요, 과거. 요거 썼을 때 과거가. 그치? The dangers of drinking seawater 여기까지가, 그지? 그러니까 바닷물을, seawater는 바닷물이잖아. 바닷물을 마시는 것의 위험들은요. 그지? 그 다음 여기 보면 had been known 볼게요. had been known 여기가 일단 had pp니까 뭐야? 과거 완료가 아니야. 과거 완료. 과거 완료 had pp는 왜 왔을까? 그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 그지? 물은 모든 곳에 있지만 마실 물은, 마실 수 있는 한 방울의 물은 없다라고 썼을 때가 과거란 말이야. 그럼 그 이전의 과거부터, 그지? 그 과거 이전부터 그 과거 그때까지, 그지? 자, 그지? 그러니까 바닷물의 위험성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던 거야, 그죠? 더 과거에도. 됐지, 그지? 그래서 had been, 그지? 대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완료 had pp가 오고요. 그 다음에 had been known, pp, 여기도 be 플러스 pp 써서, 그지? 자, 그 위험성은 지가 알린 게 아니라 알려진 거죠. 얼마 동안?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 동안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거 완료 수동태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됐지? 그 seawater는요, 바닷물은요, does는 옆에 make라는 동사를 자, 앞에 does로 강조를 해, 강조. 그러니까 원래는 뭐야? seawater는 3인칭 단수니까 makes였는데, 그지? Make라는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does를 쓰고 3인칭 단수니까 뒤에 동사 원형 r로 바꿔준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does make 하면은 해석은 정말 만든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죠? 됐죠? 그러니까 뭐 참으로, 그지? 뭐 indeed는 해석 안 해도 되고, 자, 정말로 참으로, 그죠? 바닷물은 사람을, 그죠? 미치게 돌게 만든다라는 얘기죠. 그죠? 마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historical evidence. 자, 역사적인 증거는요. 역사에서 나오는 증거가 indicate 뭐 해줍니다? 보여줍니다. Indicate는 가리킨다. show하고 똑같아요.
보여줍니다. 그 다음 또 뭐야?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여기는 자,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된 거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 따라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런데 보니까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알고 있었대. 그런데 여기 주어 동사 나왔는데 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여기도 접속사 that이 또 생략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고대 이집트 사람은 알고 있었대요. 바닷물이, 자, potable이 뭐냐면은 potable이 마실 수 있는, 마시기에 적합한 이런 뜻이에요. 그지? 근데 뭐야? not potable이니까 마시기에 적합하지 않은. potable이 뭐라고? 마시기에 적합한. 주석으로 주어진 단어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바닷물은 마시기에 적합하지 않다. 바닷물은 못 마신다는 사실을 고대 이집트 사람들도 알고 있었대요. But 그러나 가장 초기의, 최상급이네. 가장 초기에 realization은 이게 뭐예요? realization은 깨달음, 인식. 됐지? 그러고 나서 that은 접속사고요. 뒤에 아마 완전한 문장이 아마 올 거예요. 그 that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네. 그죠? 됐죠? that절 전체. 그지? 그럼 이거는 뭐야? realization하고 that절은 뭐야? same same을 나타내는 이거 무슨 절이에요? 동격절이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that 이하라는 깨달음은요. 그지? 뭐라는 얘기예요? 그 바닷물은, 그지? 뭐하기가 마시기에 안전하지 않다라는 깨달음. 가장 자, 빠른 시기의 깨달음은 자, antiquity는 뭐야? 태고, 고대. 그지? 그러니까 태고의 시절에서 자, been lost로 원래 길을 잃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길을 잃었다는 얘기는 언제적인지 정확하게 뭐야? 자, 태고에서 길을 잃었다는 얘기는 언제적인지 뭐야? 자, 모른다는 얘기야. 그래서 결국 뭐야? 태고 때 어떤 뭐야? 고대 태고에서 어떤 뭐야? 태고 시대의 어떤 뭐야? 까마득한 일이다 하는 얘기지. 그러니까 언제인지 잘 모른다 하는 얘기야. 그래서 been lost, 길을 잃었다라는 얘기를 쓴 겁니다. 알겠죠? 그죠? 자, pre-Columbian times, 그지? 자, pre는 이전이야, 이전. 전이야, 전. 그러니까 콜롬비아 시대 이전에는, 그지? 콜럼버스 전 이전 시대에는, 그지? 콜럼버스 이전 시대에는, 자, 콜럼버스가 어떤 대탐험을 떠나기 이전 시대에는 the greatest fear, 가장 큰 두려움이네. 최상급. 가장 큰 두려움 뭐에? venturing, 모험을 하는. 뭘 모험해? Too far, 너무 멀리 나가는, 너무 멀리 모험하는, 그지? 어디로부터 너무 멀리, 그지? 육지로부터 어디로? On the ocean, 바다 위에서, 바다 위에서 육지에서 너무 멀리 뭐야? 모험하는 것에 가장 큰 두려움은요. 통상이 was not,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not A but B가 나왔어요. Not A but B에서는 B가 그러나가 아니라 A가 아니라 대신에 B다 이런 뜻이에요. 됐지, 그지? 자, 그러니까 뭐야? 바다 위에서 육지로부터 너무 멀리 모험을, 그지? 모험에서 항해를 나가는 가장 큰 두려움은요. falling off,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야? The surface, 표면에서, 그지? Of the earth, 지구의 표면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지구가, 그지? 평평하다고, 둥근 게 아니라 평평하다고 생각해서 지구가 여기 평평하니까 쭉 바다 타고 나가면 어딘가 끝에 가면은 육지의 끝에 가면은 밑으로 떨어진다고 이렇게 믿었던 거야. 그지? 그런데 사실 그거보다, 그지? 지구의 표면으로부터 떨어지는 것보다, 그지? 이것도 두려워했지만 가장 큰 두려움은 뭐냐면은 lack, 부족이었대. 뭐야? 신선하게 마실 수 있는 물. 그지? 신선하게 마실 수 있는, 신선한 맛이니까. 그지? 그 신선한 뭐 담수, 그지? 식수용 어떤 뭐야? 담수의 물을, 그지? 마실 수 있는, 그지? 자, 신선한 마실 수 있는 물의 부족이었대. 그지? 그럼 뭐 오랫동안 자, 바다로 여행을 떠나면, 그지? 물을 넉넉하게 갖고 오지 않으면은 나중에 물을 못 먹으면 우리가 밥은 못 먹어도 물을 못 먹으면 죽잖아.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큰 두려움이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From a human perspective. 인간의 perspective가 뭐예요? 관점이죠, 그죠? 그러니까 인간의 관점으로부터 자, oceans 복수로 주어졌네요. 자, 바다들은. 그리고 콤마 찍고 자, 관계대명사 which가 왔어. which는 자, 계속적 용법이니까 여기는 그냥 접속사 and하고 oceans하고 바다들 복수니까 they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냥 순서대로. 바다들, 그리고 그 바다들은 커버, 덮는데요. 차지한대요. 그지? 그러니까 지구 표면의 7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그 바다들은 그럼 여기 자, oceans의 동사는 여기 나왔네요. 그 바다들은 지구의 70%를 차지하는 그 바다들은 여전히 the most, 가장 extensive, 광범위한, 광활한, 그지? 가장 광범위한, 광활한. 광활하다는 얘기는 가장 넓다는 얘기죠. 가장 광범위하고 독특한 사막의 어떤 뭐야? 독특한 어떤 뭐야? 사막 같은 해도 되고 뭐 독특한 사막 같은 wilderness 하는 얘기는 자, 어떤 뭐야? 황무지. 황무지라 해도 되고 뭐 황량한 지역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어디에? On the planet, 지구상에 독특하게 사막 같은 황무지이다 하는 얘기죠. 바다들은. 그지? 아직까지 뭔가가 이렇게 미개척지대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그다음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뭐야? 바다의 어떤 구성 요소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국 물이 모자란다는 거예요. 마실 물이. 마실 물은 거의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salt water. 자, 뭐야? 소금물이, 그지? 소금물이 constitute는 뭐야? 구성하다, 이루다 이런 뜻이죠. 그죠?
자, 지구의 물의 97%를 구성한대요. 구성하다 해야 돼요. 차지한다 해야 되죠. 그죠? 그지? 바닷물이, 소금물이, 바닷물이 지구의 물의 97%를 차지하고, 그 다음 또 뭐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that은 동사 붙었으니까 대시 앞에 3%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is fresh, 신선한, 그러니까 신선한 이게 담수의, 그지? 마실 수 있는, 그지? 그러니까 담수인 3% 중에서 그 중에서도 3% 중에서도 two thirds, 3분의 2가, 그지? 그럼 2%죠, 그죠? 3분의 2가 얼어붙어 있대요. 어디 안에? Glacier, 빙하나 극지방의 얼음 안에 얼어 있대요. 그럼 또 3분의 2는 또 3% 중에 3분의 2는 또 못 마시는 거야. 그럼 이제 퍼센트 남았어. 쉽죠? Thus, 그래서 thus는 뭐하고 똑같아? 뭐 그래서 therefore, 그지? 그러므로 단지, 그지? 모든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의 1%가 그게 어디 안에 있을까? 호수 안에 있고 강 안에 있고 지하수 안에 있고 그리고 대기에 있는 1%만이 fresh, 담수이고, 그지? 담수라는 얘기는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자, 동사 두 번째 can be used, 조 be pp 이렇게 와갖고 사용되어질 수 있다. 그지? 사용되어질 수 있대. 뭐에 의해서? 그지? Terrestrial은 어떤 뭐야? 육지의, 육상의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육상의 plant and animals, 육상의, 육지에 사는 동식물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전체 100% 중에서 1%만 우리 육지에 사는 인간 내지 동식물들이 자, 먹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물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얘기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자, 25년 수능 특강 영어 21강의 세 번째 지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